아파트 대비 다른 평수와 비교를 한단 말이죠.
음,
근데 이 62평이 제일 좋은 동으로 가더라고요.
네,
그러면 요게 처음에는 일부 미분양이 나겠지만 결국에는 이게 언젠가는 시세가 형성이 될 거단 말이죠.
음, 네네,
그러면 요 34평이 상대적으로 좀 싼 거 아닌가. 그런
음,
르엘 리버파크 센텀 부지가 예전에 이제 한진 CY 부지다 보니까 준공업 지역이었습니다.
리얼 리버크. 그렇죠. 맞아요. 야적장이라고 하죠, 그냥.
네.
예.
근데 여기가 상업지역으로 바뀌었어요. 원래는 준공업 지역이었는데 상업지역으로 바뀌면서 이제 기부 체납을 하도록 되었거든요.
음, 맞습니다. 네,
그러면서 여기에 그 업무지구, 그 유니콘 타워도 짓고 일부 이제 도로 개발하는데도 돈을 이렇게 보태는 걸로 하고, 구청도 아마 여기서 지어주거나 아니면 좀 돈을 기부 체납한 거가 들어가는 걸로 좀 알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부산 같은 경우는 흔히 말하는 준공업 지역도 아파트를 지을 수 있지만 용도상 근데 부산은 공업 지역에는 아파트를 못 짓잖아요.
음, 예, 음, 음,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업 지역으로 바뀌어야 되는 걸 맞거든요. 그래서 용도 변경 한 대표적인 예가 한지 우리 CY 부지구 그리고 우리 일광에도 있죠.
음, 음. 예, 한국유리공장.
한국유리공장 그렇게 이제 그냥 다 용도가 변하는 거죠, 그죠?
예, 맞습니다.
예.
예전에 그 삼성동에, 강남 삼성동에 이제 한전부지가 3종 일반 주거지역이었거든요.
음,
근데 현대자동차가 비싸게 샀잖아요.
그렇죠.
현대에서. 근데 사실 그게 보면 상업지역으로 용도지역이 바뀌었어요.
음,
그래서 3종에서 상업지로 바뀌면 토지 가치가 4배가 오르거든요.
음,
근데 거기는 시세 대비 2배 비싸게 주고 샀단 말이죠.
음,
그래서 혹자들은 너무 비싸게 샀다 했지만 지금 와서 보면 잘 샀다 하잖아요.
음,
근데 사실 이게 용도지역이 상향이 되면서 엄청난 이득을 보게 됐습니다.
음. 아, 그래도 비싸게, 너무 비싸게 샀긴 하더라.
음, 네.
다른 그 경쟁사에 비하면, 맞죠?
음, 그렇죠. 예.
<laughs>
근데 이게 이제 사전 협상 제도가 거기서부터 나왔는데 이제 뭐냐면 한 기업에 특혜를 주면 안 되기 때문에 지자체와 기업이 사전에 협상을 맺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여기에 너희는 어떠어떠한 기부 체납을 지자체에 도움을 줄 거냐.
음, 한번 들어보자.
어, 예, 그러면 지자체에서 용도 지역을 변경해서 너희가 사업성을 더 좋도록 만들어 줄게.
하면서. 음,
그러면 기업도 좋고 지자체도 좋는 상생이 되잖아요. 그게 이제 사전 협상 제도거든요.
음,
그게 서울에서 먼저 시행을 하고 그다음 이제 부산으로 내려와서 제일 처음 된 게 여기 한진 CY 부지.
음,
지금의 르엘리버파크센텀 부지고요. 2차로 또 몇 가지 지역이 있는데 대표적인 게 한국유리공장 부지.
음.
그래서 한국 1강에 가면 한국유리공장 부지가 지금 준주거지역으로 바뀌었습니다.
더 S라고 돼 있죠. 네.
네. 여기는 일반 공업지역이라서 아파트를 아예 못 짓는 지역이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준주거지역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주상복합을 지을 수 있도록 용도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부 체납을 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리버파크 센텀은 요런 스토리를 가지고 이제 개발이 된 거고요.
우리 캠프에서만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게 뭐 아파트와 조금은 벗어날 수도 있지만은 이런 걸 알아야 도시가 보입니다. 예.
그리고 이게 이제 2000세대 개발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뭐 제2의 LCT냐, LCT가 될 것이냐 아닌가 이거는 좀 뒤에 봐야 되겠지만 규모적으로 보면 LCT보다 규모가 커요.
음, 음,
높이는 67층으로 해서 높이는 더 낮은데 LCT는 100층이 넘으니까.
네. 그렇죠.
근데 규모적으로 보면 여기가 넓이나 이런 규모적으로 보면 세대수나 이런 거 보면 또 LCT보다는 크고요.
음,
그리고 LCT 다음에 한참 뒤에 더 좋은 건축공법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것도 좀 눈여겨볼 만한 거고.
맞아요.
예. 똑같은 해운대구인데 저기는 좀 백사장을 끼고 있고 여기는 수영강을 끼고 있는 또 차별점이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대다수가 이제 대형 평수 위주. 84가 제일 작은 건데 120세대밖에 안 됩니다.
음.
요거는 가격을 보면서 또 같이 보시기로 하죠. 그리고 이제
2.0 세대당 이게 2.0 되는 게 진짜 몇 단지 없어요. 제가 알기로 대표적인 그냥 딱 바로 생각나는 게 그냥 저기 어디지? 좌동의 KCC 스위치. 걔 말고는 제가 그냥 팍 생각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주차 대수가 와 요즘 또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요런 것들은 진짜 확실히 좀 좋은 환경이다.
네.
아파트가.
예. 사실 이제 대형 평수로 가면 이제 다들 차가 막 두 대씩 많이 있기 때문에, 예, 이 주차가 엄청 이제 중요하거든요.
아이 그럼요. 맞아요. 저희 손님 중에 저한테 상담을 들어오시는 분들 중에 요것만 좀 중점적으로 단지를 좀 구해주세요 하는 게 주차 엘베 이런 분도 있어요.
네. 네. 맞죠.
네, 그만큼 우리 생활에 주차라든지 엘베라든지 이렇게 그런 거에 신경 쓰기 싫다 이 말이에요.
네.
내가 비싼 돈 주고 아파트 들어갔는데 그런 거에 주거 만족도가 엄청나게 좀 좌지우지된다 그런 시대라고 보아지네요.
네. 대구에 가면 MBC 주상복합 부지, MBC 부지에 주상복합 들어오잖아요.
네, 어나더 네, 네,
그 이름이 더샵의 어나더 맞죠? 어나더 버머. 거기는 주차 대수가 너무 아쉽다더라고요.
맞아요.
예, 그러면서 이제 청약 경쟁률에도 좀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그게 뭐 OP나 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뽑아서 그런 것도 있고, 네,
맞죠. 땅을 비싸게 <laughs> 사면서 어쩔 수 없이 깍깍 끼어야 되니까 이렇고 이 사전 협상 제도가 잘 되면 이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주력은 2000세대고 2030년 6월 달에 입주 예정입니다.
야, 이거 지금 공사 기간이 나와 있는 것 중에서 제일 길지 않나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큰 장점이 된단 말이에요.
네네.
예. 그래서 2030년까지 내가 잔금을, 시간을 벌 수 있다.
음,
시간을 살 수 있다. 이게 엄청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34평 120세대, 42평 694세대, 51평 696세대, 62평 684세대. 그래서 50평대, 60평대가 거의 절반 이상입니다.
음.
예, 요거까지 하면 요것만 해도 1500, 1700, 1800세대니까 이게 거의 주력이라 보시면 돼요.
근데 저는 이렇게 세대수를 정말 잘 쪼갠 게 예를 들면 주력이라 해가지고 너무 51평에 뭐 1000세대 밀어놓고 이게 아니고 앞에 84 그다음에 34평, 101평 빼고는 다 골고루 다 그 골고루 해가지고 그냥 이게 약간 좀 너무 확실히 대형 평수나 뭐 중소형, 중대형 평수나 좀 골고루 만들어졌다는 게 이거 신경 좀 많이 썼다라고 느껴집니다.
예. 네, 저도 머리 잘 썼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예. 그리고 이제 가격의 비밀이 있는데 이제 51평 분양가 기준으로는 24억이잖아요.
네, 네.
제가 이제 쑥 적어놨거든요.
아, <laughs>
이제 평당가를 이렇게 비교할 수 있게 이렇게 적어놨는데 34평 기준으로는 평균 이제 13억 9,400, 그래서 평당 4,100입니다.
음, 네.
그래서 요걸 들었을 때 가격이 생각보다는 가격이 나쁘지 않게 나왔다.
예, 너무 터무니없다.
예.
말도 안 된다. 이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맞죠.
예,
근데 머리를 진짜 잘 쓴 게 34평 평수 그 세대수 얼마 안 되잖아요.
네,
마치 우리가 이케아 가면 가구 몇 개 싼 걸로 해가지고 좀 미끼로 끌고 막상 가면 좀 좋은 거는 가격이 올라가고 더 좋으면 가격이 올라가고 이래 돼 있잖아요.
음, 네. 맞아, 맞아, 맞아.
가격 설계가 돼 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래 돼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34평까지는 나쁘지 않은데 13억 9천, 그냥 약 14억. 그럼 계약금 5% 하면 7천만 원 하고 그 다음에 2030년까지 시간을 벌 수 있으니까 중도금 무이자에다가 괜찮게 느껴지잖아요.
음,
근데 42평 올라가면 18억에서 평당가가 4,300, 51평 가면 평당가가 4,700, 62평 하면 32억에서 평당가가 5,300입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버릇이 돼가지고 5,300 곱하기 34평 하면 딱 18억이 전고점 마린자이 가격입니다.
음, 아, 음,
그래서 딱 전고점에 그 마린자이 국평 기준으로 18억 3천이 제일 고점이었잖아요. 그 가격을 딱 뽑아놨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역시나 건설사들은 가격 뽑는데 굉장히 귀신이다.
음, 그렇네요.
예. 그래서 이제 요게 펼치는 의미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제가 마법의 공식을 또 좀 보여드리면 사실 이거를 공개 방송에 좀 안 하고 싶을 정도로 예.
음. 아, 이런 거는 좋아요가 막 터지고 이래야 되는데, 그죠?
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네.
지금 80분 넘게 듣고 계신데 좋아요가 10분밖에 안 됩니다.
네.
지금
여러분의 좋아요 개수로 우리 고대장님의 진짜 어디 가서 들을 수 없는 인사이트, 오늘 이 방송에서 좀 들을 수 있어요.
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이게 얼만큼 비싼 건지 싼 건지 적정한 건지 이거를 알려드릴 겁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네.
예, 지금 한 개 올라갔습니다.
<laughs>
<laughs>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네.
예.
자, 제가 이제 아파트 가격은 1년에 2.5% 정도 차이가 난다 했잖아요.
네.
요거를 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이게 얼마나 합당한지를 보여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우선 제가 많이 비교했던 게 뭐가 있냐면 일단 대연 DIL하고 대연 롯데캐슬이 있습니다.
네.
항상 이제 신축 아파트와 구축 아파트가 있으면 이걸 가격을 비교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계산기를 켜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 나중에 이거 보면서 따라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대연 DIL이 동호수 좀 좋은 거 기준으로 한 9억 정도 잡아야 되잖아요.
네.
그럼 9억에 그 DIL과 그 대연 롯데캐슬 레전드가 10년 차이 납니다.
네.
이게 롯데캐슬 레전드가 8년 차인데 여기 DIL이 2년 뒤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 두 개는 10년 차이가 나거든요.
음.
그러면 2.5 곱하기 10년 하면 25% 차이가 납니다.
음.
그래서 요거 대비 요게 25%가 비싸야 되고 요거 대비 요게 25%가 싸야 된단 말이죠.
음.
근데 계산기로 여러분들이 잘못하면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10억 빼기 50% 하면 5억이 되죠.
네.
근데 5억 더하기 50%를 하면 7억 5천이 돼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계산이 여러분들이 더하기 50% 빼기 50% 하면 헷갈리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이게 좀 안 맞게 계산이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를 보통 우리 부가세 계산하는 것처럼 이렇게 알려드리면 이 두 개가 이제 25% 차이 나야 된댔죠.
네.
그래서 나누기 이제 25%이기 때문에 1.25를 하면 7억 2천이 절묘하게 나와요.
음. 음. 아, 현재 가치로 가죠.
네. 그러면 요게 7억 2천이라면 그러면 곱하기 다시 1.25를 하면 절묘하게 딱 9억이 맞단 말이죠. 예.
그렇네요.
그래서 더하기 50% 우리가 계산하기 쉽게 제가 뭐 이래 했지만 사실 더 정확하게는 이렇게 계산을 해야 이 두 개의 차이가 딱 맞아 떨어지거든요.
음. 음.
그러면 딱 맞아 떨어지죠.
음.
10년 차가.
그럼 여기서 이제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니, 왜 2.5%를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건 어디서 나왔어요? 이렇게 물어보실 분들이 계실 거거든요.
이게 그렇죠. 이게 이제 감정평가법에서 보면 그 건물은 매년 감가가 되잖아요.
음, 네.
그러면 40년이 지나면 재건축이 됐잖아요. 근데 박근혜 정부 때는 30년이 되면 재건축이 됐다가 다시 40년이 됐다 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럼 40년이 100%일 경우에 40년 나누기 이제 재건축, 건물 빵이 남는다 했을 때 딱 2.5%가 나옵니다.
음. 아, 이거는 재건축이 되었을 때 연한을 조금 기준으로 삼으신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1년에 이제 연식이 차이 나면 1년에 한 2.5% 정도 하면 얼추 맞다.
그렇죠.
그게, 그죠?
예. 그래서 40년 된 아파트는 땅값만 남는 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사실 40년 된 아파트가 무슨 건물 가격이 무슨 가치가 있겠습니까? 그죠?
맞죠.
예.
예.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감정평가법을 조금 응용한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제가 3%도 해보고 2%도 해봤는데 2.5%가 기가 막히게 맞더라고요. 자, 이거 한 개 맞다고 끝은 아니죠.
네네네. 음,
그럼 또 뭐가 있냐?
대연 서밋이 들어왔죠.
네.
대연 서밋이 3년 차고요. 대연 힐스테이트 푸르지오가 13년 차입니다.
네.
그러면 이 두 개는 또 10년 차이가 납니다.
또 10년 차이 나네.
예.
희한하네.
그러면 대연 힐스테이트 푸르지오가 9억 5천 정도 하잖아요. 앞동에 좋은 거 기준으로 9억 5천인데 그러면 여기가 이제 곱하기 10년 차이가 나니까 곱하기 1.25.
네. 네.
그러면 곱하기 1.25를 딱 하면 11억 8천이 나오죠.
음. 야, 뭐 분양가 같은데?
안 맞죠? 예, 분양가는 되지만 조금 안 맞죠.
어, 예. 네.
예, 이거를 볼 수도 있지만, 근데 하이엔드 여기 서밋이 조금 진짜 하이엔드까지는 우리 부산 시민의 이 기대를 못 미치긴 했지만, 서울이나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하이엔드가 되면 10% 정도 비싸더라고요.
네네네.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러면 요거 더하기 10% 딱 하면 지금 현재 34평 가격 13억대, 예, 13억, 13억 6천 딱 나옵니다.
음. 이거는 거기서 이제 약간 상품성 혹은 조망, 기타 주변의 입지 이런 걸 좀 보정만 해주면 되겠구나.
음, 음, 음. 네네. 그래서 이게 11억 8천에서 10%딱 더하면 요 가격이 딱 나오거든요.
어, 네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또 드파인 할 때, 강한 드파인 할 때 누군가는 막 비싸다라고 했는데 우리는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다 라고 했을 때 광안자이를 기준으로 봤죠.
광안드파인. 네네. 네.
자, 광안자이를 기준으로 또 보겠습니다.
아, 요거 재밌다.
여기, 예, 이게 9억 8천인데 이게 6년이고요.
그죠?
얘가 지금 21년 뒤에 들어오죠. 이 두 개가, 이 두 개, 예, 그래서 7년 차이가 납니다.
네, 6개월 뒤에. 네, 26년 6월. 네.
그래서 7년이면
2.59, 7.
2.5 곱하기 7년을 하면 17.5%가 차이 납니다.
네.
그래서
가면 1.175 해야 되겠네.
9억 8천 곱하기 1.175 딱 하면 11억 5천이 나와요. 여기서 더하기 하이엔드니까 드파인 10% 딱 하면 12억 5천 정도 딱 나옵니다.
어, 아까 하이엔드 10%. 어, 재밌다, 그죠?
예.
여러분들 이거 재밌지 않습니까? 네. 이거 재밌다고 느껴지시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네.
야, 이거는 기가 막힌 이런 거를 또 알려주시네, 또.
이쯤은 이제 좋아요가 좀 많이 나와줘야 <laughs> 르엘에 대해서 평가를 할 건데.
그렇죠.
<laughs> 자, 이제 르엘로 갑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 여기 르엘 리버파크 센텀이, 자, 여기 르엘 리버파크 센텀이 있고 재송동 이편한 있고 센팍이 있는데, 과연 이거는 센팍 입지로 봐야 될까?
네.
이편한 세상 입지로 봐야 될까?
그러니까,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예. 맞죠.
네.
솔직히 센팍 입지로 보자면 센팍에 사시는 분이 서운해할 것 같고, 이편한 세상 입지로 보자면 약간 또 부족할 것 같고 이렇단 말이죠.
음, 네.
근데 어쨌든 요 센텀초를 못 가잖아요. 현재까지는 아직 정해진 건 없잖아요.
맞아요. 네, 못 갑니다.
그러면 보수적으로는 저는 센텀 이편한 세상 입지로 봐야 된다고 봐요.
음, 네.
보수적으로 봐서. 예, 그래서 비싸냐 싸냐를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센텀 이편한 세상이 20년 차입니다.
음, 네.
근데 이게 5년 뒤에 들어오죠. 그럼 이 두 개는 25년 차이가 납니다.
25년 차네. 네.
그러면 자, 25 곱하기 2.5 하면 62.5%가 차이가 나야 됩니다.
음,
그러면 여기 센텀 이편한 세상이 얼마입니까? 7억 1000이죠.
네.
그러면 7억 1000 곱하기 1.625.
음,
예, 그러면 11억 5천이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저는 10% 정도 더한다.
음.
그러면 더하기 1, 더하기 10, 예, 곱하기 뭐 1.1 해야 되겠다.
그러면 한 12억? 네.
예, 그러면 12억 6천 정도 이래 되잖아요.
6천. 음,
12억 6천, 12억 7천 정도 되는데 얘가 지금 분양가가 13억 9천이었거든요.
아까 13억 9천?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7억 2천을 기준으로 잡았을 때는 8.3%가 비싸고 한 7억 1천을 잡으면 한 10% 정도 비쌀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지금 현 시세 대비 한 8%에서 10% 비싼 거기 때문에 5년 뒤면 부산이 그러면 더 가격이 오를까 떨어질까 했을 때는 오른다고 베팅했으면 5년 동안 10%는 오를 거다.
음, 음,
1년에 2% 이상은 오를 거다 봤을 때는 적정인 거고, 안 오를 거다 봤으면 이제 조금 비싼 거고 이렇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럼 예를 들면 센텀파크랑 기준점을 했을 땐 또 수치가 또 다르게 나오겠네요.
좀 다르게 나와야죠. 예.
아,
센터파크랑은 약간은 이게 센터파크랑 또 한번 해볼까요?
네.
센팍이 지금 21년 차니까 이게 26년 차이 나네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11억에 근데 26년 차니까 65% 차이 나네요.
네.
그럼 곱하기 1.65 딱 하면 18억 1천. 예, 그러니까 사실은 요 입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
예, 그래서 우리는 여기 재송동 이편한 세상 입지로 보는 게 저는 좀 더 맞다.
그렇네요. 음. 확실히 뭐 리버파크 센텀의 입지보다는 현재로서는 이 센텀파크 입지가 더 좋다라고 사람들은 아마 다들 또 공감할 테니까, 어,
그럼요. 예, 예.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초중을 있으면 대부분은 르엘이 좋아 보여도 이동을 안 하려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고등학교 이상 됐거나 이제 그 학군을 신경 쓰는 나이가 지났을 때 신축 따라서 르엘로 오고 싶지, 대다수는 여기 학군을 신경 쓰는 사람들은 오고 싶어도 못 오는 이런, 예, 상황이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저는 요 정도 한 8%에서 10% 정도 비싸기 때문에 일단 국평 같은 경우에 가격이 매력이 있다.
음,
왜냐면 계약금이 5%제이기 때문에.
음, 네네,
예, 10%제면 뭐 모르겠지만 5%제면 누군가는 저는 한 7천만 원 계약금 걸어놓고 이제 5년 뒤에 2030년에 나는 잔금 쳐야지 이러는 사람들이 저는 충분히 있지 않을까.
음, 네,
그리고 우리가 같은 아파트 내에서도 이 평당가 보정을 하잖아요.
네,
우리가 예를 들어서 20몇 평이 아파트가 얼마가 있는데 30평대로 바꿨을 때 보정을 해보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싼지 비싼지를 본단 말이죠.
음,
그래서 하나 예시로 남천더샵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이렇게 우리 보죠. 예를 들어서 여기 40평, 41평이 이제 그 13억 4천이다.
네.
그러면 13억 4천 나누기 41평, 이게 3,200이잖아요.
음,
평당가가. 그래서 곱하기 34평 뭐 이래서 11억 1천이면 여기가 싸네 비싸네를 서로 비교를 해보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서 때로는 40평대가 30평대보다 좀 많이 싸졌을 때는 이제 40평대의 수요가 쫙 붙고, 그리고 또 20평대가 싸면 20평대 수요가 쫙 붙고 이래 되잖아요.
음, 맞아요.
예, 이래 봤을 때 저는 34평이 이제 주변 아파트와 비교하는 방법도 있지만 요 단일 아파트 대비 다른 평수와 비교를 한단 말이죠.
음,
근데 이 62평이 제일 좋은 동으로 가더라고요.
네.
그러면 요게 처음에는 일부 미분양이 나겠지만 결국에는 이게 언젠가는 시세가 형성이 될 거단 말이죠.
음, 네네.
그러면 요 34평이 상대적으로 좀 싼 거 아닌가, 그런 시기가 올 거란 말이죠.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요 분양표를 보면서 보면 여기가 이제 오늘이 7월 14일이죠.
14일. 네.
그래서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청약 넣는 시간이 오죠.
네.
예. 그래서 특별 공급 7월 21일 요거는 한번 참고하시고요. 자, 쭉 하면 네, 예.
확대해서 그렇다. 맞아. 좀 줄여야겠네. 네.
자, 요런 거 이제 뭐 사람들이 여기 분양가가 비싸서 포기해야 되겠다 뭐 이런 말도 있고, 예, 그 다음에 동간 간격이 너무 좁다, 요런 말도 있고요.
<laughs> 맞아요. 음, 그렇죠.
자, 예.
네.
자, 가서 보면 좀 좁아 보입니다. 특히 높이가 높다 보니까 더 좁아 보여요. 예, 그래서 보면 이제 view가 뚫리는 쪽이 일단 여기 62평 있죠.
맞습니다. 네.
토지 소모임 해가지고 두 분밖에 안 모셔요. <laughs> 그래서 이제 7월 15일 화요일, 7월 17일 목요일, 나는 다주택자 속 시끄럽고 속 시끄럽다. 이러면 이제 토지 투자 눈을 돌려보시고 두 사람만 받기 때문에 요거 빨리 한번 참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해줘 아파트, 저하고 용소장님 구해줘 아파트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220만 원이 아니라 55만 원으로 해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좀 퀄리티 때문에 한 달에 한 5분 정도만, 이게 너무 넘어가면 퀄리티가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래서 5분 정도만 이제 진행을 하려고 맞추고 있고요. 또 이게 마감이 되면 이제 마감을 하거나 가격을 올리거나 이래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이제 일단 1차적으로 우리 용소장님이 상담을 하고요. 그 다음 이제 제가 단지 상담을, 어떤 아파트를 투자하면 좋을지 상담을 하고, 다음 우리 또 용소장님과 함께 현장 답사도 가고, 그 다음 계약하는데 문제가 없는지 계속 체크도 해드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냐면 55만 원입니다.
음.
그래서 좋은 아파트를 사고 좋은 타이밍에 사고, 그 다음에 부동산 자산에 대한 투자 상담도 받을 수 있고 코칭도 받을 수 있는데 55만 원이면 저는 정말 혜자다. <laughs> 정말 좋은 가격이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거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신청하셔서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지윤님도 요거 참여하셔가지고 최상의 선택을 해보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이제 소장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여기 이 동네 소장님은 요 동네가 좋다, 저 동네 소장님은 저 동네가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지역에 머무는 게 아니라 부산을 전반적으로 보고 넘어서는 대구, 서울까지도 이래 같이 보기 때문에 어디에 투자를 하고 어디에 내 집 마련을 하는 게 이분에게는 가장 적합한지 이걸 맞춰서 해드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